킵차크 칸국은 1240년부터 1502년까지 260년간 지속된 몽골 제국이다. 몽골 제국 분열 후 생긴 4대 칸국 중 하나다. 동유럽을 정복하고 루스인들 러시아를 100년간 지배한다. 별명은 금장 칸국, 대장 칸국이다. 전성기는 3대 베르케 칸부터 9대 우즈베크 칸이다. 차가타이 칸국의 알루구가 공격하자 우구데이 칸국의 카이두가 알탄 오르도 울스의 베르케의 지원을 받아 차가타이를 공격하고 승리한다. 반격을 받아 카이두가 철수한다. 차가타이 칸국의 칸이 바락으로 교체되자 카이두는 러시아 원정을 하고 알탄 오르도 울스의 만그 티무르의 지원을 받아 차가타이를 공격한다. 카이두는 시르다리아강과 코잔드 전투에서 승리하고 차가타이의 바락은 트란스옥시아나로 도망가 사마르칸트, 부하라에서 군대를 다시 모은다. 카이두는 배후에서 원나라 쿠빌라이의 공격을 우려해 바락과 강화를 맺고 철수한다. 불만이 많은 바락에게 카이두는 이란국의 아바카를 공격할 것을 종용하고 지원한다. 차가타이의 바락은 킵차크 한국과 우구데이 한국의 카이두의 지원을 받고 이란국의 아바카 휘하 장군 테구데르에게 반란을 종용한 후 호라산에서 이란국을 격파한다. 킵차크군이 바락의 부하 장군 잘라이르타이와의 언쟁을 구실로 철군하고 우구데이군도 카이두가 보낸 아들 차파르가 본국으로 철수한다. 우구데이 칸국의 카이두와 동맹국 망그 티무르는 트란속시아나의 3분의 1을 차지하고 우구데이 칸국의 카이두는 차가타이 소유의 투르키스스탄을 차지한다. 1357년 이란국의 추판 왕조가 킵차크 칸국의 10대 자니 베칸에게 멸망한다. 이란국의 마렉 아시라프는 처형된다. 1358년 킵차크가 이란국에서 철수하고 1360년 이란국을 짜라이르 왕조의 우웨이스 1세가 통치한다. 아시라프의 아들 티무르타스가 사망하고 이란국의 추판 왕조는 역사 속으로 사라진다. 킵차크 칸국은 루스인들을 지배한다. 모스크바 대공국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모스크바 대공국이 모든 루스 국들로부터 세금을 바쳐오게 만든다. 반란에는 단호히 대처하나 1380년부터 1440년까지 60년간 킵차크는 타타르 귀족들 간의 결혼으로 루스화가 진행돼 역사 속으로 사라진다. 킵차크 칸국은 크림 칸국, 아스트라한 칸국, 카잔 칸국, 시비르 칸국으로 분리되고 모스크바 대공국에게 멸망한다.